깊어가는 가을 속 시월의 첫날인 내일도 큰 일교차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청주 아침 기온 십육 도로 출발하며 선선하겠지만 한낮에는 이십칠 도까지 올라 조금 덥게 느껴지겠는데요. 기온 변화가 큰 시기인 만큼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출근길 짙은 안개가 껴 시야가 무척 답답하겠는데요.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아래로 줄겠습니다. 차간 거리 넉넉히 두고 안전운전 하셔야겠고요. 하늘길 이용하신다면 항공기 운항에 차질이 있을 수 있으니 운항 정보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 보면 하늘에 구름이 많은데요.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오늘 저녁까지 오 밀리미터 미만의 소나기가 지나기도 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청주 십육 도, 충주와 증평 십사 도, 제천은 십이 도로 출발합니다. 한낮 기온은 청주 이십칠 도, 충주와 괴산 이십육 도, 제천은 이십오 도까지 올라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개천절인 금요일에는 비 소식이 들어있고요. 당분간 흐린 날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